와, 들어오셨다. 어, 핸드폰 하나만 더 좀 해주실 수 있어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신 장비. 안녕하세요. 데이비드 정님 안녕하세요. 스무 분 들어오셨고요. 안녕하세요. 최우진님 안녕하세요. 히히님 안녕하세요. 이현동님 안녕하세요. 지금 이 카메라가 채팅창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서 제가 하나 더 들고 할게요. 혹시 몰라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유다님 안녕하세요. 한승현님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지금 예순일곱 분 들어오셨네요. 오늘 팔월 십칠일 롯데자이언츠와의 십사 차전 경기를 앞두고 있는 이 잠실 경기장에서 인사드립니다. 카메라 좋죠? 저희가 장비를 또 새롭게, 어, 공수해 왔습니다. 짐벌이라고 이거를 보여드릴 수도 없고 수평도 굉장히 잘 맞고 그러죠? 카메라도 밝고요. 맞습니다. 자, 이현동님 거기 덥나요? 라고 질문 남겨주셨는데요. 여기는 선선합니다. 제가 아까 어이구, 카메라가 점점 멀어지네요. 제 얼굴이 <laughs> 작아 보이겠죠? 그러면. <laughs> 자, 이현동님이, 어, 날씨 관련해서 질문 남겨주셨는데요. 제가 아까 오후 네 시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이십팔 도 정도의 기운, 기온을 보이고 있었는데, 어, 뭔가 체감으로는 조금 더 시원한 느낌입니다. 구름이 좀 많아가지고 햇빛이 직접적으로 들어오지 않는 영향도 있겠지만 좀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. <laughs> 맞습니다. 자, 오늘 근데 제가 아까 오-, 오전 열 시쯤에 여기를 왔거든요. 근데 그때는 빗방울이 살짝 떨어지고 있었어요. 이게 전국적으로 날씨가 좀 다른가 봐요. 시간에 따라서. 여러분들이 계신 곳은 지금 날씨가 어떤가요? 좀 시원한 편인가요? 알려주시면은 함께 공유해봐요. 자, 오늘 잠실 날씨 구름이 조금 많지만 그렇게 덥진 않고 선선한 편이다. 하지만 이따가 또 열심히 응원하면 땀이 날 수는 있겠죠. 여전히 이제, 이제 손 선풍기 이런 거는 좀 필요한 날씨입니다. 네, 달달한 커피님 매우 맑습니다. 그리고 습하고 덥네요. 맞습니다. 요즘 좀 습하죠. 조창림, 조창림님 창원도 습하다고 하시네요. 겁-, 덥고. 어, 수원은 시원하시고요. 자, 이렇게 날씨까지 알아봤습니다. 오늘은 우치가 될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롯데자이언츠와의 십사 차전 경기인데요. 두산베어스에서는 이영하 선수, 그리고 롯데자이언츠에서는 장시환 선수가 선발로 나설 예정입니다. 아시죠, 다들? 자, 이영하 선수 이제 최근에 경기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. 좀 만족스럽지 못한 모습이었는데요. 오늘 경기를 계기로 좀 반등이 될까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
최근 두 경기에서 좀, 네, 이영하 선수 본인 스스로도 좀 만족스럽지 못한 모습이었는데 오늘은 좀 다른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전문가들도 그렇고 또 여러 팬분들도 좀 예측하기로는 이영하 선수가 또 워낙 유망주잖아요. 이 부진이 그렇게 길게 가진 않을 것이다 라는 좀 그런 전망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출출 털어버리고 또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자, 장시환 선수 상대 투수죠. 롯데자이언츠의 장시환 선수인데요. 지금 현재 육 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장시환 선수가요, 어, 여지까지 최다 승리가 칠 승이에요. 이천십오 년에 칠 승인데 오늘 승리를 가져가게 된다면 또 개인 최다 어, 승리와 타이 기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경기가 되겠죠. 그런 부분도 조금 한번, 어, 할 수 있을까라고 보시면 관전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종수님, 오늘 이영하 선수 칠 이닝 무실점 예상. 어, 저도 그 예상에 한 표 조금 찬성해봅니다. 좋아요 눌러봅니다. 자, 이 장시환 선수 두산 상대로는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이 이 점 팔구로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. 또 오늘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다 같이 우리 기대를 해보면 좋겠어요. 네, 맞습니다. 이한님 오늘 잘하길 우리 함께 응원해봐요. 자, 그리고 관전 포인트 하나가 더 있는데요. 어제 엘지와의 경기 칠 대 사로 승리를 하면서 지금 선수들 분위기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좀 분위기가 막 살아나고 있잖아요. 타선도 어제 조금 빵빵 좀 받쳐주면서 살아나는 분위기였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 연습할 때 분위기도 선수들 표정이 굉장히 밝았습니다. 어제 그 흐름 그대로 이어서 타선도 오늘 빵빵 타, 터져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, 어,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라인업 알려드릴게요. 제가 오늘도 써왔습니다. 짜잔! 보이시나요? 자, 롯데가 초공격, 두산이 말공격이죠. 롯데 일 번 고승민, 이 번 조홍석, 삼 번 전준우, 사 번 이대호, 오 번 윌슨, 육 번 민병헌, 칠 번 채태인, 팔 번 안중열, 구 번 강로한 선수, 그리고 선발 투수 장시환 선수입니다. <laughs> 사과도리님 잘 만들었다 칭찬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글씨체 점점 예뻐지고 있나요? 제가 근데 오늘은 칸 조절이 좀 실패해가지고 다음엔 좀 더 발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산 일 번 박건우, 이 번 정수빈, 삼 번 페르난데스, 사 번 오재일, 오 번 최주환, 육 번 김재환, 칠 번 박세혁, 팔 번 류지혁, 구 번 김재호, 오늘 선발 투수 이영하 선수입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여러분의 칭찬은 저를 춤추게 합니다. 자, 오늘 라인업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옆에 살짝만 들고 있을게요. 자, 오늘 경기 못 오시는 분들은요, 중계 채널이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입니다. 만약에 오늘 경기 못 오시면은 티비 트시고 엠스플 딱 트시면서 두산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정경수님 바로 뒤에 계신가요? <laughs> 제 사람이 좀 많아서. <laughs> 맞습니다. 오늘 어, 내야진도 그렇고 외야, 외야수들도 이영하 선수 많이 도와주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 이 두산 내야진은 또 창조 내야라고 하잖아요. 창조 수비. 어휴, <laughs> 제, 제가 직접 작성한 대본이 막 날아다닙니다. 바람이 이렇게 선선하게 부니까요. 오늘은 그렇게 막 덥다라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오늘 우리 선수들 밝은 분위기 속에서 연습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좀 전해, 전해드렸고요, 아까. 자, 오늘 홈경기 이벤트 좀 살펴보겠습니다. 늘 그렇듯이 사다리 타기, 뭐 댄스타임, 키스타임 있고요. 오늘 좀 특별하게 티스테이션 배 팬과 팬의 눈싸움 대결이 있습니다. 자, 롯데자이언츠 측에서 한 분, 그리고 두산베어스에서 한 분 이렇게 선정을 해가지고 눈싸움 대결을 펼칠 예정인데요. 클리닝 타임인데요. 이게 근데 이 눈싸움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굉장한 자존심 싸움이잖아요. 한번 우리 거기서도 두산베어스 팬분들을 열심히 응원해봐요. 그쵸, 그쵸. 눈싸움 재밌겠죠, 솜사탕님. 오늘 직관 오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같이 응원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와! 자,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그 애칭 관련해서 뭔가 우리 팬분들을 좀 부를 수 있는 애칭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? 한 일주일 전쯤인가요? 티엠아이 때 말씀드렸어요. 그때 여러 이제 분들이 의견을 남겨주셨는데요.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를 꼽아봤습니다. 두둥이. 이거는 뭐 두산 베어스 어화둥둥 막 이런 느낌인가요? <laughs> 근데 두둥이가 뭔가 어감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한번 꼽아봤고요. 두블리도 있었고 꼬미도 있었습니다. 꼬미, 꼬미. 이것도 뭔가 어감이 굉장히 귀여워서 한번 선정을 해봤어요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? 이거는 제가 아직 뭐 이제 위에 분들의 승인을 받지는 않았고요. 그냥 제가 한번 선정을 해본 건데 혹시나 혹시나 여러분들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은 어, 알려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두둥이 괜찮죠? 두둥이. 애기 감자님, 솜사탕님, 최효진님, 잡덕이님, 야구하는 친구들님, 두둥이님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러면 좀 더 친근감이 있겠죠. 자, 혹시 모르니까 다른 의견 있으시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날씨 구름이 맑지만 살짝 살짝 선선한 그런 날씨라는 거 알려드렸고요. 그리고 오늘 롯데자이언츠와 십사 차전 경기가 음, 승리로 한번 <laughs> 끝날 것을 예상하고 응원해 보면서 오늘 티엠아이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두목님, 달달한 커피님, 두목님, 오, 괜찮은데요? 그것도? 두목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여러분, 저는 항상 오렌지석에 있을 예정이니까요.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함께 같이 열심히 응원해보아요, 여러분. <laughs> 자, 그러면 팔월 십칠일 티엠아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따 뵙겠습니다. 안녕! 아, 그리고 이따가 이길 씨의 승리의 저기 그라운드, 베어스 승리의 그라운드 있으니까 그것도 놓치지 말아주세요. 기다려주세요. 안녕!